안녕하세요. 해그린난원입니다. 이 아이는 브라사볼라 옐로우버드라고 합니다. 예. 옐로우버드가 참 예뻐가지고요. 제가 한 이 년 전에 많이 공급을 해드렸는데 지금도 꽃이 아직 안 피었어요. 저요? 이렇게 덩치가 큰데도 어, 새만 불리고 지금 음, 꽃을 피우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꽃이 국내에 빨리 들어와 있었던 게 피었던 거가 있어서 제가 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기록을 남기고자 하는데요. 음. Yellow Bird Tigertail, Tiger Tail이라는 호랑이의 꼬리라는 어, 이름을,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처음에 이렇게 해서 처음에 분홍꽃으로 올라요. 구글에도 구글링을 해보면 여러분께서 분홍색 꽃도 올라와 있어요. 어? 물론 이 실생들을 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가 나오니까 다른 종류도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은 똑같은 꽃을 올려도 이렇게 되는 경우에 이 아이가 피면은 분홍색이, 예, 뭐 꽃자주색이라고 하죠. 그렇게도 피어요. 그랬다가 나중에 이렇게 노랗게 변해요. 이게 점점 있는 노랗게 변해요. 그래서 요거는 어, 브라사볼라 노도사하고 밀레리하고 어, 교배를 한 건데, 음, 이런 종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노도사를 닮아서 그런지 그 초저녁에부터 시작해서 향이 참 많이 나거든요. 예. 노도사는 밤의 여왕이라고 밤의 꽃을 향을 품죠. 예. 여기에 있던 꽃송이는 하나 잘랐고요. 예. 그래서 노도사하고 밀레리라는 아이가 이렇게 라카틀레아라는 이름을 가진 밀레리라는 아이가 만나서 이런 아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네. 노도사는 굉장히 예민한 분갈이를 싫어하는 아이거든요. 밀레리나 이런 아들은 척박한 곳에서 살아는, 사는, 응, 렐리아 종류이거든요. 둘이 만나서 이렇게, 예. 밀레리가 좀 빨간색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닮았는가 싶은데 노도사를 그래도 더 많이 닮았어요. 노도사를 모조를 삼았기 때문에. 예. 기르는 것은 보통 십오 도에서 삼십오 도 이상, 음, 삼십오 도 정도에서 이렇게 키웁니다. 난원에서는 삼십오 도를 안 돌아가게 하려고 노력을 하죠. 예. 분홍색으로 피었다가, 예, 이렇게 점점점점을 찍고 있는, 네, 브라사볼라 옐로우버드입니다. 옛날에 보면 카멜레온이라는 아이가 있었죠. 어. 필 때와 질 때의 색이 달라지는 카멜레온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예, 브라사볼라 Yellow Bird Tiger Tail이라는 아이입니다. 노사와 밀레리가 만나서 이런 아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기록을 한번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